어,
우리 틀었어.
나도.
유월 십육일 어제는 왜 틀었냐면
백진우안전교육연구소 나침반 안전교육 재난안전 폭염.
습하더라고. 아, 이제 덥기보다 이제 그 집안에 습기가 너무 많아서 집에 습기가 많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비요?
곰팡이 펴. 그래가지고 어제 어, 그러니까 에어컨에 보면 이 제습 기능이 있잖아, 맞지? 어, 그래서 이제 에어컨을 틀었고요.
맞아요.
근데 또 이제 에어컨을 틀면 문제가 이제 냉방병이 생깁니다. 자, 어쨌든 우리 이 더운 어, 폭염 재난안전이거든요. 어, 잘 살펴볼게요. 자, 더위하면 우리 물 많이 마셔야 되고, 맞지? 자, 우리 폭염이 뭔지 보면 기온이 삼십 도 이상 불볕더위가 계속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폭염. 자, 폭염 경보는 삼십오 도가 이 일 이상 이틀 연속될 때, 주의보는 삼십삼 도 이상이 이 일 될 때.
아,
자, 삼십 도면은 폭염인데, 맞지? 삼십삼 도 이상 이틀 정도 연속, 어제 오늘 됐다 그러면 경, 주의보 맞지? 어.
오늘은 더 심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삼십오 도가 이틀 연속 된다 그러면은 폭염 경보. 이럴 때 어떻게 되니?
나가지 마요.
집에 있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또 이제 어, 보통 일반적인 어른들은 좀 괜찮은데 누가 위험하다? 아이들과 노인들이 위험합니다. 자, 요런 게 있어 있죠. 어. 벌써 최근에 이렇게 뭐 상한 음식을 먹었는지 어디에서 음식을 이제 단체로 급식하는 그런 곳에서 잘못돼가지고 이제 여름이 되면 음식 쉽게 상하죠, 알겠니? 그래서 여러분 급식실에서 음식은 웬만하면 급식실에서 먹고 버리는 게 좋습니다, 알겠니? 그 다음에 우리 쓰레기를 잘못 버리면 벌레 엄청 생깁니다. 알지? 날파리들. 어, 선생님 여름 되면 싫은 게 우리 학교가 되게 좋은 점이 많은데 선생님 우리 학교에 좀 안 좋은 점을 꼽자면 뒤에 산이 있다 보니까 벌레가 굉장히 많아. 어, 그리고 이제 교실에 파리 들어오면 어, 선생님 너무 싫어. 파리들이 선생님 일하는데 여기 앉았다, 여기 앉았다, 윙.
작년에 어때?
자, 그래서 물도 많이 마셔주고요. 어, 너무 더울 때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됩니다. 자, 폭염특보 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뭐야?
잠시만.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이 번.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이 번. 아, 아니구나.
삼 번.
삼 번.
저 오지 말아야
어, 선생님 없는 줄 알았어. 그래서 더울 때는 좀 헐렁하게, 맞지? 어, 너무 더울 때 나가지 말고요. 선생님 어제 좀 나갔더니 팔이 금방, 어제 하루 딱 나갔거든? 벌써 탔어, 이만큼.
나 그냥 까만데?
어.
난 여기만 가해. 여기만 가는데 여기만 까만데.
나도 여기만 해.
자, 폭염 때 누구를 돌봐야 한다? 아니다. 어, 돌봐줘야 되죠. 자, 우리가 지켜야 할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을
물을 자주 마십니다.
자, 시원하게.
시원하게 지냅니다.
어, 어제 갔더니 선생님 더울 때 옆에 사람들은 이거 양산 쓰고 있더라고. 자, 어제 선생님 모자는 썼는데 어, 더웠어요. 자, 더운
더운 시간대에는 휴식을 합니다.
어, 낮 열두 시랑 네 시 사이에는 덥고 네 시가 좀 지나면 약간 더위가 꺾이더라고. 자, 자기 결심 하나 적어주세요. 느낌표하고 셋 중에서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물론 다 중요하지만. 음. 자, 적나요?
네.
자, 릴레이 발표 시작!
더우면 나가지 말고 쉬자.
더우면 물을 자주 마시고 시원하게 지내자.
어두운 어둡고 어둡고 몸에 달라붙은 옷을 입지 말자. 물을 자주 마시자.
더운 날엔 집에만 있자.
아니 뭐 또 집에 있는 것도 좋지만 또 시원한 곳 찾아가는 것도 괜찮겠죠? 어.
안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기 때문에 여러분의 건강을 잘 지켜주세요.